지난주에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셨던 이 다윗 언약의 말씀을 함께 나눈 바가 있습니다. 사무엘하 7장 이 한 장이 다윗의 언약인데 하나님께서 너무 과하신 것 같습니다. 이 7장 보따리에 하나님께서 이것도 담고 저것도 담는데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목장에서 이끌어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겠다. 뿐만 아니라 네가 가는 모든 곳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리고 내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너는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잘 것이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왕위가 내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에서 날짜들이 계속해서 왕위를 차지할 것이다. 여러분, 사무엘하 7장 전체가 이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입니다. 도대체 하나님께서는 이 7장 한 장에 꾹꾹 눌러 담아서 이 보따리가 터질 만큼 다윗에게 축복의 약속을 주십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눌러 담고 또 눌러 담아 다윗에게 언약의 말씀을 주셨던 것일까요? 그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다윗이 백향목 궁에 거할 때에 나는 이렇게 따뜻한 백향목 궁에 있는데 내 하나님의 언약궤는 바깥 한데 휘장 아래에 있어서 저렇게 하나. 나는 이렇게 좋은데 하나님의 궤는 바깥 한데에 저렇게 있어서 어떻게 하나라고 하나님을 다윗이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왜 이 생각이 하나님에게 감동이 되었느냐? 하나님의 궤가 휘장 아래 한데 방치된 지가 400년입니다. 그런데 400년 동안 단 한 사람도 하나님의 궤가 저렇게 있어서 어쩌나 하고 이야기해 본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400년 만에 다윗이 나는 이렇게 좋은데 하나님의 궤는 저렇게 있어서 어떻게 하나 라고 하나님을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머금은 이 생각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킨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물질 때문에 감동받으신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을 생각할 때 감동받으시는 하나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의 마음의 성전에 하나님을 향한 생각을 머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
우리 하나님을 감동시키면 그 감동은 감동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다윗에게 다윗의 언약을 주셨듯이 하나님을 감동시키면 올 한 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를 감동시키는 선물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의 마음의 생각에 성전에 하나님을 향한 생각을 머금으십시오. 주의 교회를 향한 생각을 머금으십시오. 우리 성도들을 향한 생각을 머금으십시오. 그 생각이 바로 하나님의 감동입니다. 올 한 해 우리의 마음의 성전에 하나님을 향한 감동을 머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말씀은 이 다윗이 이 압살롬의 반역을 진압하고 막 이 다윗궁으로 돌아온 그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압살롬의 반역, 이 불을 끄는 것이 진짜 어려웠습니다. 이 압살롬의 불이 사무엘하 13장에서 그 불씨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14, 15, 16, 17, 18, 19, 13장에서 시작된 이 불씨가 결국에는 19장에서 겨우 이 잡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압살롬의 반역을 이 추스리는 거 정말 힘들었습니다. 이 압살롬의 불길을 막 정리하고 다윗궁으로 돌아왔는데 이번엔 생각지도 못했던 다른 불길이 치솟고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그 불길이 1절 말씀에 있는데, 이번에 일어난 그 불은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나팔을 불어 반역을 일으켰더라. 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나팔을 붑니다. 그리고 세를 규합하는데 이스라엘이 12지파인데 이 한순간에 12지파 중 11지파가 비그리에게 붙습니다. 그리고 다윗을 배출한 유다 지파만이 홀로 남습니다. 11대 1입니다. 여러분, 이 불 끌 수 있겠습니까? 이때에 일어난 세바의 불길이 얼마나 드셌던지 다윗도 크게 낙심을 합니다. 다윗이 이 불길에 대해서 어떻게 예견을 하느냐? 사무엘하 20장 6절 전반절에 있는 말씀, 비그리의 불길이 얼마나 거센지 다윗이 어떻게 평가하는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세바가 압살롬보다 우리를 더 헤아리니. 아멘. 다윗이 어떻게 세바의 불길을 평가합니까? 세바가 압살롬보다 우리를 더 해야 할 것이다.
압살롬 불 끄느라고 13장부터 19장까지 걸렸습니다. 그런데 이 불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번에 일어난 세바의 불길이 압살롬보다 더 위협이 될 것이다. 다윗의 염려가 대단합니다. 이 세바의 불길은 정말 이 잡기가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 그런데 어려울 것 같았던 거센 세바의 반란의 불길이 어떻게 되었느냐? 못 끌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 맞서 보니까 의외로 쉽게 이 세바의 반란 세력이 평정이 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꺼질 것 같지 않던 세바의 불길이 의외로 쉽게 정리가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다윗에게 용맹하고 지혜로웠던 다윗의 군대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다윗의 군대가 진짜 지혜롭습니다. 이 세바의 반란 세력을 어떻게 진압하느냐? 일단 이 다윗의 군대가 세바의 반란 세력을 이 벳마아가 아벨 성으로 몰아넣습니다. 그리고는 직접 그 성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벳마아가 아벨 성 사람들과 협상을 합니다. 너네 다 죽을래? 아니면 반란을 일으킨 세바만 넘겨줄래? 그러자 지혜로운 그 선인들이 바로 의중을 파악을 합니다. 이 사태를 파악을 합니다. 그리고는 이 세바의 머리만을 잘라서 다윗 군대에게 내어줍니다. 다윗의 군대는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전쟁을 이긴 군대입니다. 여러분, 좋은 군대는 피 흘리지 않고 이기는 군대가 진짜 좋은 군대입니다. 다윗의 군대는 용맹함과 동시에 이렇게 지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군대가 진짜 좋은 군대라는 그 모습 하나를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대목이 있는데, 다윗의 군대는 피를 흘리지 않고 이길 줄 아는 군대였고, 또 하나는 다윗의 군대는 약한 쪽으로 달려가는 군대였습니다. 우리 사무엘하 10장 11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0장 11절입니다. 자, 시작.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가서 너를 도우리라. 아멘. 다윗의 군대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다윗의 군대의 싸움 철칙입니다. 내가 만약에 약하면 여러분이 와서 나를 돕고, 만약 여러분이 약하면 우리가 가서 여러분을 돕고.
다윗의 군대의 전쟁 원칙은 약한 대로 달려가는 군대였습니다. 여러분, 좋은 군대는 강한 쪽이 아닌 약한 쪽으로 달려가는 군대가 좋은 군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좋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좋은 교회도 강한 사람이 있는 곳으로 관심이 모이는 교회가 아닙니다. 좋은 교회는 약한 쪽으로 교회에 관심이 달려가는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약함이 있는 곳, 눈물이 있는 그곳, 그것으로 마음이 달려가고 기도가 달려가고 격려와 응원이 달려가는 좋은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질문 하나가 있습니다. 다윗의 군대가 참 좋은 군대잖아요. 네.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승리를 쟁취한 지혜로운 군대, 약한 쪽으로 달려갈 줄 알았던 정말 좋은 군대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떤 질문이 남느냐? 도대체 어떻게 다윗의 군대는 이렇게 좋은 군대가 될 수가 있었을까요? 왜 다윗의 군대는 이렇게 좋은 군대가 될 수 있었을까요? 혹시 좋은 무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럴까요? 아니면 출신 성분이 좋았기 때문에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의 군대가 좋은 군대가 될 수 있었던 것은, 그것은 단 한 가지, 다윗의 군대는 선을 지우는 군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의 군대는 군대 안에 선을 지웠습니다. 다윗의 군대가 선을 지웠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느냐? 이 다윗의 군대에 구성된 그 부대 출신을 보면 우리는 다윗의 군대가 선을 지웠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하 20장 7절에 있는 말씀, 다윗의 군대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요압을 따르는 자들과 그렛 사람들과 블렛 사람들과 모든 용사들이 다 아비새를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으려고 예루살렘에서 나와. 아멘. 네, 다윗의 군대입니다. 이 다윗의 군대가 어떻게 구성이 되었습니까? 요압을 따르는 사람, 그리고 그렛 사람들, 그리고 블렛 사람들, 이 3개 분대가 연합해서 다윗의 군대가 되었습니다. 한번 표로 한번 보겠습니다. 다윗의 군대가 요압을 따르는 자들, 그렛 사람들, 블렛 사람들. 여기 요압을 따르는 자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저들은 전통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 내부에서 양성된 그 본토 출신들입니다. 자타공인 정규 부대입니다. 그러면 그렛 사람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이 학자들의 견해에 따르면 이 그렛은 이 블레셋 계통의 이방 용병들이었다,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어느 족속 사람인지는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이방에서 넘어온 용병들이었다. 그리고 이 블렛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우리는 블렛이라는 이 발음의 특징 때문에 혹시 블레셋 출신의 용병이 아닐까 이렇게 추측을 할 수 있는데 블레셋 사람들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블렛 역시 이스라엘 본토 정규군과 전혀 상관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화면 넘겨주십시오. 여러분, 다윗의 군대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강력한 군대가 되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다윗의 군대는 서로 중간에 들어온 사람이나 먼저 온 사람이나 서로 차이를 두지 않았기 때문에 강력한 군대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본토 출신이나 뒤늦게 합류한 사람이나 선을 긋지 않고 한 덩어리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군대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강력한 하나님의 군대가 된 것은 저들은 바로 선을 긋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냐? 그것은 바로 선을 긋지 않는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좋은 교회는 있는 선을 내려놓고 그어져 있는 선을 지우는 교회, 그 교회가 진짜 좋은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선을 내려놓고 선을 지우는 강력한 하나님의 군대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교회 안에 선이 있는데 이걸 지워야 되는 줄 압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있는 이 선을 지운다는 것, 선을 내려놓는다는 것 진짜 어렵습니다. 우리만 어려운 것이 아니라 이 성경에 등장하는 이 초대 교회들을 봐도 야, 여기는 선이 없겠지 싶은데 선이 선명하게 지어졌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임재, 오순절 성령의 임재를 체험했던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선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불같은 성령이 그들 각 사람에게 임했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공동체 초대 예루살렘 교회도 헬라파, 히브리파 선이 있었습니다.
에베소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이 눈물로 목회했던 교회였고 복음이 차고 흘러 넘쳤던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에도 유대인 성도들과 새로 들어온 성도들 사이에 선이 있었습니다. 기라성 같은 성경 속의 교회들이었습니다. 은혜도 있고 헌신도 있고 사역도 왕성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저들 속에 지워지지 않는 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선 때문에 교회가 얼마나 상처를 받고 고통을 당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선을 지워야 하는지 알면서도 초대교회 가운데 있었던 그 선들이 지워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나와 옆에 있는 사람, 교회와 교회 안에 있는 그 선들을 지울 수가 있었을까요? 어떻게 지울 수 있을까요? 우리가 선을 지울 수 있는 한 가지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면 선을 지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선을 긋지 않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선을 긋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오히려 선을 지우십니다. 하나님은 외모로 선을 긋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학벌로 선을 긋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물질로 선을 긋지 않으십니다. 사람들은 이 사람은 되고 저 사람은 안 된다고 선을 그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항상 누구든지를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누구든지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선을 긋지 않습니다. 보편적인 구원을 열어놓으시는, 선을 지우시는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예수님은 선을 지우는 정도가 아니라 어떻게 하시느냐? 성도와 성도 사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선 정도가 아니라 가로막힌 담을 허무시는 우리 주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이게 바로 선입니다. 둘로 하나를 만드십니다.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예수님은 선을 지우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와 옆에 있는 사람 사이에 가로막힌 담을 허십니다. 자기 육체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힌 담을 완전히 무너뜨려 주시는 주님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담을 무너뜨리시고 그 무너진 담, 그 기초에 흉터가 남지 않겠습니까? 그 터에 남은 선까지 지워주십니다. 그 흔적을 어떻게 지워주시느냐? 우리 주님 십자가에서 모든 보혈을 흘려서 그 성도와 성도 사이에 남아져 있는 흉터 같은 그 선을 우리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심으로 그 선을 지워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지워주신 그 선을 다시 긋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로 허물어진 담을 다시 쌓지 않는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우리가 선을 지울 수 있느냐? 먼저는 하나님은 선을 긋지 않는 분이시고 예수님은 담도하시고 선을 지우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뭘 기억해야 되느냐? 그것은 우리가 원래 용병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담임 목사인 저도 이렇게 보이지만 사실은 용병입니다. 여러분, 저도 이 교회에서 나고 자라지 않았잖아요. 저도 중간에 들어온 용병입니다. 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사실은 먼저 오고 조금 뒤에 오고 앞서 오고 뒤에 오고 그 차이일 뿐이지, 여러분도 용병이고 여러분도 용병이고 여러분도 용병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떻게 여기에 뿌리를 내릴 수가 있었습니까? 실력이 좋아서 그렇습니까? 인품이 좋아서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뿌리를 내릴 수 있었던 단 한 가지 이유는 선을 긋지 않았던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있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저들은 우리의 출신 교회를 묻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왜 그 교회를 떠나왔는지, 어떤 상처와 아픔을 안고 왔는지 따지지 않았습니다. 그냥 우리가 우리 시온영광교회로 옮겨온 것만으로도 격려해 주시고 등을 토닥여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것이 낯설고 난감하고 당황스러운 그때 용병인 우리를 따뜻하게 보듬어 주었던 그 장로님의 가슴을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상처와 아픔을 공감해주고 오롯이 내 편이 되어주면서 울어주었던 그 선배 권사님의 격려를 잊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저도 용병, 여러분도 용병이었습니다. 우리가 용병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할 때 기꺼이 우리 가운데 그어져 있는 그 선을 내려놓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그렇게 하셨듯이 여러분들이 선을 내려놓고 등을 토닥여 주는, 선을 지우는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의 군대가 그 누구도 당할 수 없는 강력한 하나님의 군대가 된 것은 사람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그들의 무기가 뛰어났기 때문이 아닙니다. 단 한 가지. 그들은 블레셋 사람이나 그렛 사람이나 요압에 속한 사람이나 선을 긋지 않았습니다. 본토 출신과 용병의 선을 지웠습니다. 먼저 온 사람과 늦게 온 사람의 선을 지웠습니다. 선을 지울 때 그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강력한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좋은 교회는 선을 지우는 공동체입니다. 왜냐? 여러분, 하나님은 선을 긋지 않는 하나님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오신 이유가 막힌 담을 허시고 선을 지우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지우신 그 선을 우리가 어떻게 다시 그릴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저도 용병, 여러분도 용병, 여러분도 용병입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뿌리를 내릴 수 있었던 이유는 낯설고 두렵고 난감한 용병인 우리에게 가슴을 내어주고 손을 잡아주었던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기꺼이 가슴을 내어주고 눈물을 공감하고 그어져 있는 그 선을 내려놓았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선을 지우는, 그래서 우리 교회 공동체가 강력한 그 누구도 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군대로 우뚝 일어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이 넘치는 교회, 프로그램이 넘치는 교회보다 하나님 한 덩어리가 되는 교회, 선을 지우는 교회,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용병으로 왔던 나를 안아주고 격려하고 받아주었던 그분의 가슴이 내 가슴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이 주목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드러내는 강력한 믿음의 하나됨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주신 말씀을 이 찬송 속에 담아 우리 함께 기도하며 찬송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람이 넘치기보다 사랑 넘치는 교회, 섬김을 원하기보다 섬김의 기쁨 알아가는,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세상이 주목하기보다 주님 주목하는 교회, 화려한 겉모습보다 중심이 주를 향한, 주님이 피로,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가 주님이 피로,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가 내 작은 생각보다는 하나 됨에 소중함 많은 교회, 세상에 알려지기보다 서로가 서로 깊이 하는. 다시 한번 할 거예요. 내 작은 생각보다도 하나 됨에 소중함 많은 교회, 세상에 알려지기보다 서로가 서로 깊이 하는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만 우리 선포하며 찬양합시다. 주님이 피로, 주님이 피로 사신 아름다운 교회, 서로를 사랑함으로 하나 되는 교회, 주님이 머리 되신 거룩한 교회, 우리 함께 만들어가.